합계 총 투자 금액은 구천팔백만 원 정도 현금으로 넣었어요. 그러니까 주변에 세대수는 진짜 많아요. 한번 문 열어볼게요. 자, 낙찰받고 일 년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문이 열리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키다리 상남자입니다. 복귀 임장 왔습니다. 오랜만에 또 복귀 임장인데, 제가 복귀를 가장 열심히 하는 물건의 형태 중에 하나가 지하 물건이에요. 지하 물건은 굉장히 조심히 다뤄야 성공을 할 수 있는 분야이기도 하고, 또 지하에서 반대로 생각해보면 또 초대박을 낼 수 있는 사례를 만들어낼 수 있기도 하고요. 극단적입니다. 쫄딱 망하던 초대박이 나던 둘 중에 하나가 대부분인데, 이 물건 같은 경우도 일 년 육 개월 전에 관심 물건으로 담아놨다가 임장까지 와봤었던 물건이에요. 단지 내 상가 지하이기 때문에 단지의 세대수가 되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했었고, 그리고 단지 내 상가가 공실이 없이 임차인의 변경 없이 꾸준히 영업이 잘 되는지, 옆에 또 신도시 새 동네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 일단 이 동네는 새 동네가 없습니다. 따라서 공급이 없는 거고, 단지 내 상가만 영업이 좀 잘 된다고 하면 지하까지 확장이 돼서 영업을 할 수 있는 업종이 들어오지 않을까 예상을 했었던 부분인데요. 자, 여기다 보면 전면에 보이는 교회 상가가 일 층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 자세히 보면은 출입구가 일 층에 나와 있는 거고, 일 층 출입문을 통해서 지하로 바로 내려갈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요런 지하 상가는 너무나 좋죠. 접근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매우 좋습니다. 아, 근데 비가 진짜 많이 오네요. 갑자기 비가 엄청나게 많이 옵니다. 이렇게 지하로 바로 내려갈 수 있는 요런 지하 상가 너무 좋고, 또는 몇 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지하지만 숨어있지 않은 햇볕이 드는 성큰형, 성큰형 상가도 되게 좋거든요. 요 물건 같은 경우는 왼쪽 편 단지 내 상가가 이렇게 있으면 지금 정면에 단지 내 상가 편의점이 있고, 요 안쪽으로 통로를 통해서 지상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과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왼쪽에도 출입구가 또 하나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를 통해서 계단실로 지상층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지하로 내려가는 지하 출입구가 없어요. 건물 구조가 굉장히 특이하죠. 지하로 내려가려고 봤더니 건물 중앙 통로를 이용해서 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로 바로 내려갈 수 있어요. 이게 저는 투자 포인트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 엘리베이터도 오래돼가지고 바꿔야 되거든요. 교체를 했나 모르겠어요. 아, 지하가 안 눌리네. 아, 지하가 안 눌립니다. 갈 수 없네요. 아, 갈 수 없습니다. 아쉽다. 이게 최대 장점이었거든요. 엘리베이터 바꿨나? 지하가 안 눌려요, 지금. 엘리베이터 바꾸지 않은 것 같아요. 그대로입니다. 건물의 연식이 꽤나 오래됐기 때문에 이 단지 내 상가도 마찬가지로 조금 관리가 조금 안 되는 느낌으로 보이는 지저분한 느낌을 지울 수는 없고요. 여기 공용 화장실 부분도 보면 굉장히 오래돼가지고 청소는 잘 되어 있긴 합니다. 깔끔하게 되어 있긴 하나 그래도 시설이 오래됐다 보니까 아무래도 느낌적으로 깔끔하지 못한 그런 분위기는 있습니다. 자, 그리고 편의점 뒤에 또 식당이 여기 지금 영업을 하는지 안 하는지, 지금 금요일 낮 열두 시 조금 지났는데 영업을 안 하고 있고요. 저녁에 하려나? 그리고 여기는 팥빙수랑 카페, 카페네요. 단지 내 상가는 카페인데 평수가 꽤 큽니다. 눈대중으로 봤을 때는 한 이십 평 정도?
맞은편으로도 계단실이 있네요. 지하로 내려가는 출입구도 여기는 있습니다. 요 단지 내 상가를 관통해서 가면 아파트 단지 밖으로 개천이 하나 있어요. 저 개천의 다리를 건너가면 또 빌라 형태, 다가구 다세대 형태의 주거단지가 또 빼곡하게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주변에 세대수는 진짜 많아요. 세대수가 많다 보니까 저는 뭐라도 좀 쓸만한 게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좀 예쁘게 컨디션이랑 관리를 좀 잘 해놓는다면 그런 투자 포인트를 받고, 차 도로인데 사람은 다니지 않아요. 건물 바깥쪽으로 해서 출입구가 따로 나와 있습니다. 요게 또 투자 포인트가 돼요. 차들이 다니면서 여기가 보이거든요. 간판이랑 출입구의 모습이, 건물 전체적인 간판도 잘 보이고 왔다 갔다 하면서 요거는 잘 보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지하를 바로 출입할 수 있어서 요것도 되게 투자 포인트가 됐었습니다. 근데 지도로도 파악이 됐지만 현장에 와보니 이쪽으로는 사람이 안 다닌다는 게 문제예요. 지금 주민분 한 분이 아파트에서 보행자 통로 요 사이길로 한 분이 나오셨는데 이쪽으로 사람이 다니진 않고 저 반대편으로 다닙니다. 저쪽이 개천 위에 다리, 다리를 통해서 횡단보도가 저기 있어요. 신호 대기하고 횡단보도를 통해서 저쪽 끝으로 다시 한번 보면 저 건너편에서 자전거 타고 킥보드 타고 걸어서 이렇게 건너오시고 횡단보도를 통해서 건너온 다음에 이쪽 길로 단지 내 상가랑 아파트 사이길, 요 길로 많이 통행을 하십니다. 와, 비 너무 많이 온다. <laughs> 어, 카페도 지금 보니까 손님은 뭐 그렇게 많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어머니들, 자녀들 학교 보내놓고 점심시간에 식사도 하실 겸 차 한잔 하실 겸 나와 계신 것 같고요. 자, 이쪽을 통해서 지하가 들어갈 수 있는데 한번 문 열어볼게요. 자, 낙찰받고 일 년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문이 열리나? 자, 문은 열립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실히 이쪽 계단은 사용하지 않는 티가 납니다. 불도 안 들어오고요. 지하에 그 쾌쾌한 냄새가 나요. 불이 다 꺼져 있는데 영업을 하는 호실도 없고요. 지하가 총 두 개 호실이 있거든요. 일 호실하고 이 호실. 경매는 이 호실이에요. 아, 불 켜졌다. 여기인가? 제 기억으로는 이쪽 같은데 불 켜진 곳이 아니라 잠겨 있고요. 여기도 한 개 호실도 공실, 나머지 한 개 호실도 공실입니다. 제 기억으로는 요거입니다. 요거 주방이 있고 그대로네요. 일 년 육 개월 전에도 이렇게 집기랑 다 있었거든요. 그 상태 그대로입니다. 옆에도 창고인데 창고에 물건들하고 다 그대로 다 있네요. 여기인데 문이 잠겨 있습니다. 안타까운데요, 여러분. 아, 일 년 육 개월치 공실입니다. 올라갑시다. 건물 낙찰 시점과 건물 개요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어우, 나가기가 무서울 정도로 지금 비가. 자, 다시 나가서 문 닫아주고, 자, 이렇게 올라가면은 여기가 메인 통로. 다시 자, 건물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뒤쪽에 보이는 엘리베이터가 아까 말씀드린 그 엘리베이터고, 경매 물건에 대한 개요는 대지권은 십구 평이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의 전용 면적은 사십오 평 조금 넘어요. 토지랑 건물 같이 매각이 된 거고, 처음에 이십삼 년 삼월 달에 경매가 시작됐고, 낙찰은 한번 유찰되고 이 회차 때 단독으로 낙찰됐습니다. 낙찰 가격은 감정가의 칠십오 점 구 퍼센트인 구천삼백사십사만 육천 원. 평당으로 계산해보면 지하를 전용 평당 가격 이백육만 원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대금 납부 기한 내에 납부를 하셨고요. 배당 종결까지 깔끔하게 경매 사건이 한 바퀴가 끝난 물건이에요. 촬영 오기 전에 네이버 부동산을 확인해 봤는데 현재 이 단지 내 상가에 매물이 총 세 개가 나왔습니다. 하나는 이천백팔십일 층이고요. 아까 거기였던 것 같아요. 자, 또 하나는 삼천백구십팔만 원으로 전면 위치 성업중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 층이 물건이 두 개가 나왔고, 하나는 지하, 지금 오늘 보여드린 그 지하 물건이 나왔습니다. 월세를 얼마를 원하냐, 요분이 보증금 오백에 월세 육십만 원으로 현재 광고 중입니다. 평당 가격으로 환산해보면 평당 만 삼천 원밖에 안 돼요. 지하에 만 삼천 원. 정말 저렴하죠? 육십만 원밖에 되지 않는데도 일 년 육 개월이 넘도록 아직 공실이라는 점, 사십오 평이나 되는데 육십여도 안 들어온다. 지금 가보니까 분위기가 조금 어둡고 삭막해서 그렇지 않나. 좀 제 생각에는 예쁘게 분위기를 좀 바꾸면 들어올 만한 것 같아요. 저는 임장했었을 때 그 포인트를 봤거든요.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환하게 좀 바꿔놓고 인테리어를 좀 깨끗하게 해놓는다면 임대는 뺄 거라 저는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그냥 어, 제 기준에서는 방치 수준입니다. 자, 각자의 투자 기준이 있으니까요. 자, 그렇게 현재 일 년 육 개월간 광고 홍보 중이고요. 등기부등본을 떼봤습니다. 요 동네 근처에 계신 분이 낙찰을 받았습니다. 단독으로. 아, 대출은 없습니다. 현금으로 그냥 납부하셨고, 그러면 낙찰가 구천삼백만 원이랑 취등록세 약 한 사백삼십만 원, 그리고 또 추가 들어가는 비용 법무비 약 한 오륙십만 원 해서 합계 총 투자 금액은 구천팔백만 원 정도 현금으로 넣었어요. 일 년 육 개월 동안 관리비 더 내야 되고요. 공실인 거, 그리고 낙찰 받았을 때 당시에 또 미납관리비도 정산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 아무리 못해도 일억은 들어갔습니다. 그쵸? 일억을 투자했는데 음, 현실은 자, 참 암담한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지하 물건을 이렇게 계속 파는 이유는 저도 어렵고 너무 길이 잘 안 보이는 분야라서 사실 성공 사례를 보고 싶어서 다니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사업으로 바꿔서 소득을 올리시는 분도 있는데, 사업 소득이 아닌 저는 임대 소득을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어떤 임대를 맞춰서 어떤 업종이 영업을 하고 있으며 월세는 얼마 정도를 받고 있는지, 그리고 등기부등본을 확인해서 어떤 은행에 대출 몇 퍼센트를 받았고 실제로 들어간 투자 금액 대비 현금 따박이는 이자 떼고 순수익 얼마씩 남는지, 이게 저한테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연구를 지하 상가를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지상층 상가는 뭐 크게 어려운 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같이 한번 공유할 수 있는 영상 촬영해 봤고요. 비가 정말 많이 오는데 공기는 정말 좋네요. 자, 그러면 또 여러분들께 도움될 수 있는 정보, 성공 사례는 물론 복귀 영상과 저렴한 물건 임장 영상까지 두루두루 잘 기획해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현장에서 복귀 임장 다녀온 키다리 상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뭐가 있었는지 레버리지는 무조건 충족을 하셔야 돼요. 그렇죠? 같이. 아니요, 의미 없어요. 그게 지하 손실은 그냥 그냥 전멸.